오늘은 연애 중 감정을 억누르고 있는 회원분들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마세요. 우리는 종종 연애에서 두 가지 극단을 오갑니다. 말하고 싶은 걸 참다가 결국 폭발하거나, 감정을 그대로 쏟아내고 후회하거나. 하지만 매력적인 여자는 표현을 참지 않고 단지 그 방식을 고민합니다. 뇌과학적으로 인간의 감정은 편도체에서 즉각 반응하지만 그 감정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는 전두엽에서 결정한다고 합니다. 감정은 자동이지만 표현은 전략이 될 수 있는 거죠. 단순히 이건 아니잖아, 서운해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방식으로 말하면 상대가 가장 깊이 반응할까를 계산하는 것. 감정을 조작하라는 게 아닙니다. 감정을 공감 가능한 언어로 바꾸는 능력이라는 거죠. 이런 능력이 부족하면 연애는 자주 무너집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분명 있었는데 그걸 예쁘게 못해서 혹은 그걸 너무 참아서 관계가 틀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가장 큰 문제는 감정을 드러낸 게 아니라 드러낸 방식. 절대 감정 표현 자체를 탓하지 마세요. 그건 당신의 인격과 욕구가 살아있다는 신호니까요. 연애를 건강하게 오래 하는 커플일수록 감정의 가시화가 늘 일상이 됩니다. 상대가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를 눈치채게 두는 것이 아니라 전달하는 것. 하지만 이 전달이 일방적이거나 공격적이면 상대는 방어 모드로 전환됩니다. 결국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감정만 쌓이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감정 표현의 계획적인 다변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감정이 올라온다. 먼저 내 표현 방식에 문제가 없는지 점검한다. 말투, 언어, 타이밍을 바꿔본다. 그래도 통하지 않는다면 이제 문제는 그 사람이란 걸 인식한다. 이때 비로소 강하게 반응해도 늦지 않다. 자존감 높은 여자가 되고 싶다면 감정 표현에 대한 방식도 고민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참는 여자가 되어야 하는 것도 무작정 쏟아내는 여자가 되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의 감정을 매력적인 언어로 구사할 줄 아는 여자. 그게 바로 남자의 마음을 정착시키는 여자입니다. 감정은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수도승처럼 참기만 하고 항상 을처럼 맞추는 표현은 이제 끝내야 하지 않을까요? 더 구체적이고 확실한 방법과 전략이 궁금하시다면 프로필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